오늘은 누구나 캐리커처를 손쉽게 그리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캐리커처는 인물을 똑같이 그리는 목적보다는 대상의 특징을 파악하여 과장, 생략, 변형 등의 수단으로 익살스럽게 표현하는 데 더 중점을 둡니다. 그러니 겁내지 말고 덜 닮아도 좋으니 특징을 찾아가며 재밌게 막 그려봅시다. 그럼 첫 번째로 얼굴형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보통형 얼굴은 요정도 비율로 하고요. 기다란 얼굴도 있을 테고요. 널찍한 얼굴도 있을 수 있겠죠. 이 세 가지 유형 외에도 더 다양한 얼굴형이 있을 겁니다. 이번에는 턱을 살펴보겠습니다. 좁은 턱, 두툼 턱, 또 짧은 턱, 긴 턱 등 찾아보면 더 많은 다양한 유형이 있겠죠. 두상도 참 다양할 겁니다. 저 같은 옆장구도 있을 테고요. 호동님을 그리며 적용해 볼 건데요. 요 표정이 재밌어서 선택했습니다. 쉽게 파악하기 위해 일단 사각형으로 표시해 봅니다. 넓고 큰 얼굴이니 거의 정사각형으로. 캐리커처는 거의 이등신입니다. 아래쪽이 더 넓은 얼굴형을 강조해 그립니다. 얼굴이 크다 보니 머리 쪽이 좀 좁아 보이네요. 호동님답게 둥글넓적한 턱라인을 그립니다. 이마가 좁아 보이니 더 좁게 강조합니다. 처음에는 눈썹부터 잡는 것이 수월합니다. 모양이 단순하니까요. 밖으로 처진 짧고 뭉툭한 눈썹과 넓은 미간을 표현합니다. 눈썹과의 거리를 가늠하여 윗꺼풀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얼굴 경계와 비교하여 눈끝 위치를 찾아 전체 폭을 알 수 있어요. 눈폭을 3등분하여 임시로 눈의 크기와 위치를 정했습니다. 사진과 비교해보니 미간을 더 넓히고 눈을 줄여야겠네요. 실제보다 더 과장하여 조정해도 좋습니다.
눈도 일단은 사각형으로 표시해 봅니다. 사람에 따라 가로 세로 비율이 다르겠죠. 호동님 눈은 원래 가느른데 놀란 표정이니 요 정도로 표시해 봅니다. 안쪽 눈꼬리를 찾아줍니다. 중간보다 아래에 있네요. 안쪽과 비교해보니 바깥 눈꼬리는 올라갔습니다. 실제보다 더 올려 과장해 볼 예정입니다. 안쪽 눈꼬리 길이는 중앙선과 직각으로 맞춰줘야 합니다. 눈은 한 번에 살피기보다는 꺾인 포인트를 나누어 관찰하면 좀 더 수월합니다. 아래 꺼풀은 더 끌어올려 표정을 강조할 겁니다. 흰 영역을 먼저 체크해야 눈 알맹이의 크기와 위치를 잘 잡을 수 있습니다. 올라간 눈은 더 과장의 특징을 살리고 처진 눈썹도 더 심하게 표현합니다. 미간이 좀 많이 넓은 편이고 코는 짧고 표정 때문에 코끝이 길어 보입니다. 콧구멍도 땡겨 올라가고 재밌네요. 입은 조그맣게 오므렸고요. 턱은 두리뭉실 두툼하게 그립니다. 광대도 두툼이 살려주고요. 귀는 보통 눈썹에서 코 길이만큼 잡아줍니다. 큰 바퀴, 작은 바퀴, 귓구멍 정도만 표시하듯 그려줍니다. 처음 배울 때는 그림 시작 전 대상의 특징을 관찰하여 글로 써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숙련되면 붓펜으로 바로 작업이 가능하지만 연습할 땐 수정이 용이한 연필로 사전 작업 후 펜으로 정리하는 것이 안전하고 쉽습니다.
근육진 팔과 뱃살도 특징이지요. 이제부터 선을 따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여러 도구가 있는데요. 붓펜은 필압으로 굵기 조절이 잘 돼서 많이들 애용합니다만 난이도가 있어 연습이 필요합니다. 마카와 네임펜은 쉽고 편해서 좋고요. 파버펜은 섬세한 작업에 좋습니다. 초심자분껜 붓이 어려울 듯 해서 여기선 딱딱한 펜으로 작업했습니다. 필요한 선의 굵기에 따라 펜을 선택해 사용하면 편합니다. 큰 외형은 더 굵게 부각시켜주면 좋습니다. 채색은 보통 파스텔을 주로 쓰는데요. 초심자분껜 색연필이 더 쉽습니다. 연필처럼 어둠은 힘줘서 칠하고 밝은 부분은 살살 문질러줍니다. 진한 살색으로 어두운 부위를 덧칠해 줍니다. 어두운 살색으론 어두운 부위를 더 심화시킵니다. 붉은기를 살짝 덧칠해서 얼굴에 생기, 혈색을 줍니다. 흰색을 덧칠하면 톤업도 되고 표면도 매끄러워집니다. 펜 라인에 색이 묻으면 탁해질 수 있는데요. 그 부분을 지우거나 덧칠로 보강합니다.